이번 영상에서는 top pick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을 소개시켜드릴 예정인데, top pick 종목이라 함은 언제 급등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성장성이 높은 종목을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입니다. 또한 저희 투자 전략팀에서 직접 연구 개발해서 top pick 종목을 선정하기 때문에 승률 또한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관심 가지셔서 꼭 최대한 많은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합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셀바스 에이아이가 어떤 회사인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미리 좀 잠깐 어떤 회사인지 말씀을 드리자면, 주요 사업은 에이아이 인공지능입니다, 여러분들. 음, 에이아이 인공지능 전문 기업이라 보시면 되는데, 인공지능 기업 중 유일하게 음성 인식, 음성 합성, 그리고 오씨알 등 에이치씨아이 기술력을 기반으로 에이아이 융합 제품화, 사업화, 수익화를 통한 선순환 구조를 정착시킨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왜 top pick으로 선정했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최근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감사의 의미로 이차전지의 신, 그리고 배터리 아저씨로 불리고 있는 박순혁 작가님의 책을 무료로 선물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이 책을 보면서 이 이차전지 관련돼서 많은 공부가 되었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책을 통해서 이차전지 관련된 투자가 꼭 성공적으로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책 소진시까지 선물해드릴까 합니다. 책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 상담 번호로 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 구월 십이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이만 사천팔백 원, 고가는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 저가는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 종가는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 전일 대비 등락률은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은 그냥 무난하게 터진 편이고, 수급적인 면을 보게 되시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꽤나 많은 물량을 샀고, 그리고 기관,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 싸그리 다 팔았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이제 팔았다라는 게 약간 고점에서 단타를 쳤다, 수익 실현을 했다라고 좀 보여지는 관점인 것 같고, 최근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계속해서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는 이 상황인데, 도대체 어떠한 이슈들이 있고 그리고 어떠한 매력이 있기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셀바스 에이아이를 계속해서 순매수를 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 여러분들도 함께 집중하셔서 끝까지 많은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실제 셀바스 에이아이 홈페이지인데, 자, 여기를 보게 되시면 이 기술들이 셀바스 에이아이를 대표하는 기술들이고 주 매출을 담당하고 있는 기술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셀바스 에이아이 회사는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디오텍으로 설립이 되었고요. 이천구 년 십이월 코스닥 시장에서 상장이 되었는데, 이천십육 년 구월에는 사명을 디오텍에서 셀바스 에이아이로 변경하게 되면서 국내 일 호 인공지능 전문 기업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셀바스 에이아이는 인공지능 전문 기업으로 이십사 년간의 에이치씨아이 연구개발로 기술 경쟁력 강화는 물론 에이아이 융합 제품화와 다양한 도메인과의 협업으로 에이아이 디지털을 주도해 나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현재 음성 합성 국내 시장 점유율이 일 위고요. 그리고 국내 유일 필기지능 기업이며 음성인식 인식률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고 원천기술 특허 칠십구 건을 보유하고 있는 아주 건강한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뉴스를 보게 되시면 셀바스AI 셀비노트 법무법인의 확대 공급이 된다. 요즘에 이 셀바스 에이아이의 가장 큰 이슈는 바로 이 셀비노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엄청나게 지금 매력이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셀바스 에이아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셀바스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매출액은 백이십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칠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요. 셀바스AI 별도 기준 매출액은 오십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칠 퍼센트가 감소한 반면에 셀바스 헬스케어 매출액이 칠십억 원으로 칠 점 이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셀바스 헬스케어 매출액 성장은 전자동혈압계 수출이 증가했기 때문인데 사업 부문별로 살펴보면 인공지능 기반기술 사업부 매출액이 전년 대비 이십육 점 칠 퍼센트 감소하고 지난 삼 년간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었고 지난 삼 년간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었던 인공지능 응용 솔루션 매출 성장률이 구 점 사 퍼센트로 둔화가 되었으나 이 분기부터는 회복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동사의 영업이익은 칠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오십구 점 팔 퍼센트 감소를 했고요. 영업이익률도 오 점 삼 퍼센트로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대비 팔 점 이 포인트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매출액 감소로 인해서 셀바스AI 별도 기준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십억 원, 즉 영업이익률이 십칠 점 이 퍼센트에서 올해 일 분기는 영업이익률이 영 점 오 퍼센트로 급감한 영향이 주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셀바스AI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을 육백십억 원, 영업이익을 오십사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팔 점 구 퍼센트로 추정하고 있고요. 일 분기 매출은 좀 부진했는데 여기 보게 되시면 이제 경찰서, 경찰서, 그리고 뭐 금융권, 금융권, 그리고 뭐 군대 등, 군대 등 이 셀비노트 수요 증가가 되고 있어서 셀바스AI 별도 기준 매출액은 십칠 퍼센트가 증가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또한 셀바스 헬스케어는 최근에 이소이비와 체성분 분석기 이브이 삼육공 포괄 공급 계약을 맺었는데 규모는 이백십일억 원, 기간은 올해 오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이에 따라서 의료 진단기기 뭐 사업부의 매출액 증가로 셀바스 헬스케어의 매출액은 이십삼 퍼센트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렇다 보니까 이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이 value적으로 보았을 때도 아직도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미래 value적으로 보았을 때 좋은 매출이 계속해서 나와줄 거라고 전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을 top pick 종목으로 선정한 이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서 이러한 top pick 종목들을 어떻게 미리 추천받을 수 있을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 방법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방을 여러분들께서 왜 들어오셔야 되냐면 여러분들께서 뭐 직장생활 하시고요, 개인 업무들도 보고 하시다 보면 거시경제 흐름이나 지표 발표나 뭐 공시들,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종목 흐름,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여러분들이 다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도프로님께서 항상 여러분들께 오전 오후 가릴 거 없이 브리핑도 해주시고요. 단타 종목들과 탑픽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있어서 하루하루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도 매일 체크해 주시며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주시고 있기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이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야 합니다. 전문가가 알려주신 대로 참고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관련 내용들 좀 살펴보자면 이렇게 여러분들께 우리 도프로님 계시죠? 도프로님께서 언제나 이렇게 관련된 브리핑 하고 계시고요. 그날그날 뉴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에게 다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자, 바로 여기 단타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매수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매수매도 신호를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처럼 이 많은 것들을 누리셔야 돼요. 어디에 들어와서? 우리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해서 우리 도프로님께서 매수하세요 하면 매수하면 되고요. 매도하세요 하면 매도하면은 여러분의 계좌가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우상향을 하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좀 저는 여러분들 꼭 좀 들어오셔서 이 많은 것들을 무료로 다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시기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여기 위에 상단 배너번호로 공일공 이칠일오 이이오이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드려서 안내해 드릴 거니까 꼭 좀 들어오셔서 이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 누리시기를 응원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일단 이 셀바스AI 중요한 라인이 쌍고점을 찍고 나서 이렇게 지금 떨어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좀 하나 아쉬운 거는 이만 칠천오백 원 이 라인을 돌파하고 이 위에 안착을 했더라면 더 좋았겠다라는 사실 생각은 들어요. 만약에 여기서 안착을 하게 되었으면 다시 한번 삼만 원에서 여기 삼만 오천 원까지도 다시 한번 retest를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이 이만 칠천오백 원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눌리면서 쌍고점, 쌍봉을 찍고 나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여기 이만 이천오백 원 라인을 지켜주는 게 중요한데, 그래도 이만 이천오백 원 라인을 지켜준 상태에서 종가가 마무리가 됐어요. 다행히도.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이만 이천오백 원짜리가 뚫리게 되면은 다시 한번 이만 원짜리까지 충분히 내려갈 수가 있다. 근데 여기서 이만 라인을 지지해줘야만 다시 한번 여기 이만 칠천오백 원 라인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만 짜리를 지지를 못해주게 된다라면 쭉 더 빠질 수가 있어요. 어디까지 빠질 수 있느냐? 최소 여기 만 칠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도 빠질 수 있는 자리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일단 첫 번째로는 이만 이천오백 원짜리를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는 게 중요하고, 만약 이 자리가 지지를 못하게 된다면 이만 원짜리는 무조건적으로 지지를 해줘야 된다. 여기로 만약에 지지를 해주게 되면은 그때서 다시 한번 여기 일상 바닥을 찍고 나서 다시 한번 N자 반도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만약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자리를 지지 못하고 이 자리도 깨지게 된다면 쭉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당분간은 이 셀바스가 이 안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면서 무빙을 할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상승할 만한 모멘텀이 있거나 아니면 하락할 만한 모멘텀이 있지 않는 한 계속해서 올라가지도 떨어지도 않는 박스권을 유지할 것 같다. 이렇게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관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추천드리는 타점은 일단 첫 번째 타점은 이만 원 라인에서 한번 짧게 보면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는 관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관점이나 저희 타점들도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좋은 매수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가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